공연과 문화생활로 우리 영주시 어르신들이 즐겁게 생활하고 계시구나라는 걸 그때 또 보고 한번 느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발표회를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우쿨렐레반, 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 이제 다 준비되었으니까 입장해 주십시오. <laughs> 네, 우리 어르신들이 배우는 재미도 있지만 또 이렇게 발표 무대를 준비하시면서 얼마나 긴장되시면서도 또 재밌으셨겠어요. 언제 이렇게 꽃무늬 치마를 입어보고 머리에다 이렇게 꽃을 꽂아보겠어요. 네, 이런 무대가 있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또 꾸며오셔서 여러분 앞에 또 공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안 떨리시죠? 안 떨리시죠? 자, 오늘 스마일 페스티벌이니까 떨지 마시고 환하게 웃으시면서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박수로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주시 노인복지관 우쿨렐레 반입니다. 저희가 오늘 들려드릴 곡목은 아리랑, 사랑의 미로, 사랑은 눈물의 씨앗입니다.
네, 아름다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름답게 연주해 주시고 간 우쿨렐레 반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이번에는 하모니카 연주를 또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모니카는 또 작은 악기를 이렇게 입으로 부는 악기잖아요. 그래서 폐활량도 높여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건강에 굉장히 또 좋은 악기라고 합니다. 자, 노인복지관 하모니카 동아리 솔향하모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19분 회원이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다는데 오늘 무대에서는 아마 7분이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 2년 동안에 복지시설이나 노인정에 찾아가서 재능기부 연주도 많이 하셨고 행사 축하 공연에도 요즘에는 또 무대를 많이 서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 하모니카 동아리 솔향하모, 네, 여러분의 박수로 입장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해 주신 곡은 또 나훈아의 애정이 꽃피던 시절, 그리고 신형원의 개똥벌레, 이렇게 두 곡을 하모니카 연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마이크만 7개가 준비됐었고 많이 나오셨네요. 자, 다 흰 옷을 입으셨는데 검은색 옷 혼자 입으신 이유는 뭐예요? 선생님? 선생님 지휘하시려고. 네, 왜 혼자 검은 옷을 입었을까 궁금했습니다.
자, 인사하실까요? 자, 우리 지휘자님이 이제 무대 중앙으로 가셔서 준비하시면 연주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하모니카 준비하시고요. 네, 떨지 마시고 화이팅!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가을에 듣기에 참 좋은 하모니카 연주인 것 같습니다.